회천 21블럭에 와서 기다리는 중이에요. 놀라운 걸 하나 발견했어요. 진정한 초품아. 보실래요? 자, 여기 21블럭. 응? 21블럭에서 여기까지 21블럭이에요, 지금. 여기도 20, 보이죠, 아파트? 예, 초등학교. 오, 신호등 없어. 바로 단지 앞이야. 대박이야. 여기 아파트, 여기 초등학교 정문. 이렇게 들어가면 돼요. 진정한 초품아지. 초등학교 입학을 앞두고 있거나 저학년이신 분들 집중해서 보세요. 30평형 지금 보러 갈 겁니다. 네, 21블럭 30평이 왔고요. 지금 여기는 현관이에요. 현관이 전체적으로 거울로 시공이 돼 있어서 좁아 보이지 않고 넓어 보여요.
또 색깔이 환하더라고 보니까.
네, 맞아요.
자, 요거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았어 나.
네, 대방건설에서 봤죠.
네, 대방건설 벽에 있던 게 여기 바닥으로 돼 있더라고.
네, 바닥으로 했어요. 그 다음에 신발장 문인데 신발장 문은 전체 다, 문 세 짝 다 거울 시공을 해서 더 환한 느낌이 있어요.
신발장도 안에도 그렇게 넉넉해요.
네, 맞아요.
작지 않습니다. 그리고 옆에는 이제 우산 꽂이라든가 뭐 여러 가지 다용도로 쓸 수 있는 요런 꽂이가 돼 있고,
네. 맞은편에는 워크인 창고가 있어요.
워크인 창고, 현관 앞에 창고란 얘기예요.
그렇죠. 자, 저게 일자형이 아니라 기역자형이기 때문에 수납이 더 많이 돼요. 저렇게 코너 쪽이 수납할 공간이 충분하거든요. 넉넉하고, 그 다음에 우리 이제 긴 골프채 같은 거 아니면 캠핑용품 저기에다가 길게 수납할 수 있게 돼 있어요.
그리고 얘가 바닥에 턱이 없더라고요. 이게 보니까 지금 요거 설명하실 텐데, 이렇게 바닥에 턱이 없어서 골프채 그냥 갖다 끌어다 놓으면 되고, 무거운 것들을 들어서 올려놓지 않고 그냥 바로 끌어서 갖다 놓게 돼 있더라고요.
네, 맞아요. 여자들은 들지 않고 끌면서 이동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정말 편하고 좋아요. 허리도 안 다치고 팔도 편하고. 네, 신도시에 처음 오시는 분들은 현관에 워크인 창고가 있는지 없는지 꼭 확인해 보셔야 되세요. 그 다음에 21블럭 30평형은 포베이로 돼 있어요.
작은 방, 작은 방, 거실, 안방 이렇게.
네, 엄마들이 가장 좋아하는 구조죠.
자, 방 이렇게 하나, 그리고 둘, 그리고 거실, 그리고 안방 이렇게 한 방향, 즉 남쪽을 보고 있어요, 얘가. 그래서 포베이죠.
네, 해 들어오는 거 보이시죠? 30평대는 대부분 남향으로 배치돼 있어요. 그리고 초등학교가 30평 앞에 배치가 돼 있죠.
그리고 창문을 열었을 때 도로의 크기와 차량 통행량에 비해서 소음 정도는 조금 미미했습니다. 그렇게 크게 들리지 않았어요.
공용욕실부터 보실게요. 공용욕실 들어가면은 전반적으로 톤이 무난하고 깔끔하게 돼 있어요. 특히 바닥은 관리하기 편한 톤으로 되어 있어요.
그 다음에 벽 쪽을 보면은 벽은 좀 더 화사한 색깔로 화장실이 작아 보이지 않게 환한 톤으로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나왔습니다. 신도시에는 손끼임 방지 시설이 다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신도시에 처음 오신 분들은 있는지 없는지 꼭 확인해 보세요.
우리 아이들 신도시에 오면 안전하게 키울 수 있어요.
맞습니다.
지금은 법규로 다 정해져 있습니다.
네. 30평형은 작은 방 두 개가 있는데 그 중에서 방 하나가 사이즈가 좀 더 커요. 그 중에서 큰 방이 지금 이 방이에요. 첫 번째 보이는 방. 그리고 창문도 크게 돼 있어서 방이 답답하지가 않고 역시 포베이의 남향이라서 해가 잘 들어오는 거 보이시죠? 두 번째 작은 방 보실게요. 방 두 개 중에서 하나는 큰 거 조금 전에 봤고 요게 평균적인 30평대 방 사이즈예요. 그리고 저기 창밖 보이시죠? 앞에 학교가 낮아서 앞트임이 좋은 편이에요. 밖에 보이시죠? 두 번째 작은 방 봤고요. 이번에는 또 하나의 수납 공간 팬트리를 보실게요. 여기 팬트리는 주방 옆에 배치가 돼 있어서 동선이 아주 좋답니다. 그리고 팬트리 안은 수납이 구조가 디귿자형으로 돼 있어요. 디귿자형이 수납이 아주 가장 많이 된다는 거 아시죠? 신도시에 오시면은 두 개의 수납 공간을 확인해 보셔야 됩니다. 하나밖에 없다면은 굉장히 불편할 거예요. 워크인 창고, 팬트리 둘 중에 하나라도 없다면은 수납 공간이 굉장히 부족할 거예요. 그러면 방 하나를 수납 공간으로 사용해야 될 거예요. 아이들 줄방이 없어졌네요. 그러면 굉장히 곤란합니다. 수납 공간은 두 곳이 꼭 있어야 됩니다. 30평형인데 냉장고, 김치 냉장고 자리가 각각 하나씩 있어요. 30평형인데 냉장고 자리 하나만 있는 데가 있더라고요. 그러면은 굉장히 불편해요. 냉장고, 김치 냉장고 자리가 각각 하나씩 있는지 꼭 확인해 보세요. 주방은 기역자로 배치되어 있고요. 가운데는 화이트 톤, 위아래는 짙은 톤으로 해서 심플하고 깔끔한 톤으로 배치되어 있습니다. 어때요? 여러분이 보기에도 심플하고 깔끔하지 않나요? 기역자 깊숙한 곳에 수납을 하면 다음 이사 갈 때 꺼내게 되죠? 쓰지도 않은 쓰레기들을 뭐하러 보관하세요? 수납 공간이 좀 작아도 쓰지도 못할 것들을 쌓아놓는 것보다 이 회전식 선반을 이용해 보세요. 이 회전식 선반은 저 깊숙한 곳에 수납의 활용도를 높여줍니다. 이제 더 이상 쌓아놓았다가 버리는 거 하지 마세요. 이 회전식 선반을 활용해 보세요. 자, 그리고 이게 싱크대 문인데 여기하고 여기하고 재질이 달라요. 보이나요? 여기는 스테인리스로 처리를 해서 얼룩 같은 거 이런 거 잘 닦일 수 있게 얘하고 얘하고 다릅니다. 재질이. 자, 우리 여기 기름때 앉아서 짜증났었죠? 스테니야 여기 닦으면 돼.
야, 여기 신경 많이 썼다. 이런 것까지. 나 이거 처음 봤어. 옥정에서 이런 거 없었는데. 곳곳에 신경 쓴 티가 나고 있어요. 자, 이제 세탁실을 볼게요. 세탁실이 커. 세탁실 양쪽으로 분할이 돼 있죠? 이렇게 분할이 돼 있어야지 사용하기가 편해요. 이쪽에는 뭐 음식물 쓰레기나 재활용을 버리시면 되시고, 이쪽에는 세탁기를 놓으시면 되세요. 세탁기 위아래로 놔도 되고 아니면은 저 양쪽으로 분할을 해서 놔도 되죠. 자, 그리고 이거 보이세요? 내가 선반을 쓸 때는 내리고 안 쓸 때는 올리고 얼마나 편리하고 좋아요. 저 이 선반에 머리 많이 부딪혔어요. 이거 정말 좋은 것 같아요. 21블럭에는 이런 아이디어가 곳곳에 숨어 있더라고요. 우리 아이들 집안에서 많이 다치죠. 특히 바람이 많이 불 때 세탁실 문이 쾅 닫히면은 우리 아이들이 크게 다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닫아도 문이 안 닫히죠? 바람에 의해서 닫히는 것을 방지하는 거예요. 한 번 뒤로 밀었다가 다시 닫아야 닫힙니다. 그냥 닫으면 안정장치가 작동해서 절대 문이 닫히지 않습니다. 좀 번거롭긴 해도 우리 아이들 안전하겠죠? 작은 방 2개, 주방, 세탁실 봤으니 이제 거실을 가볼까요? 거실의 아트 월. 이거 어디에서 많이 본 패턴인데 대방에서 본 패턴이네요. 그런데 이거는 폴리싱이 아니고 포세린이에요. 포세린은 햇빛을 많이 반사하지 않아요. 어때요? 빛을 많이 반사하지 않으니까 눈부심이 없죠? 이 포세린은 정말 잘한 것 같아요. 아트 월에 해가 직접 비쳐도 반사되지 않아서 눈이 편안하죠. 그리고 대부분의 30평형은 남향으로 배치되어 있어서 해가 잘 들어오고 있답니다. 보세요. 해가 쏟아져 들어오고 있죠? 그런데도 눈부시지 않고 환하게 햇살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네, 안방이고요. 수납이 부족하신 분들은 이 공간을 붙박이장이나 수납의 공간으로 이용하시면 되시겠어요. 안방의 사이즈는 크지도 작지도 않은 30평대 안방 사이즈입니다. 안방에는 베란다가 있어요. 이곳에는 빨래 건조대가 있고 작지만 식물 생활도 가능한 공간입니다. 이 정도의 베란다는 꼭 있어야 해요. 베란다 한쪽에는 비상대피실이 있습니다. 여기에다가 물건을 쌓아 놓으시면 안 돼요. 이곳에 물건을 쌓아두는 건 소방법 위반이에요. 이곳에 물건을 절대 쌓아놓지 마세요. 비상대피실은 우리의 생명을 지켜주는 공간입니다. 파우더룸에 왔어요. 화장대는 스탠드형으로 돼 있어서 수납 공간이 넉넉하고요. 옆에도 수납을 할 수 있어요. 넉넉한 수납 공간이죠. 그 다음에 조명 스위치 버튼이 어디 있을까요?
자, 거울에 숨어 있답니다. 이렇게 누르면은 꺼지고 다시 이렇게 누르면은 켜지고, 젊으신 분들은 너무 좋아하실 것 같아요. 부부 욕실에 와 있습니다. 부부 욕실 수납 공간 넉넉하게 돼 있고요. 전체적으로 톤도 깔끔하게 돼 있습니다. 샤워 부스실이 다른 곳보다 수납 선반이 더 많죠. 위아래로 수납 선반 할 수 있게 돼 있습니다. 자, 이제 드레스룸으로 가볼게요. 드레스룸, 여러분 보이시나요? 이 넓은 드레스룸, 이거는 34평형의 드레스룸이 아니에요. 30평형의 드레스룸이에요. 근데 이 안쪽 공간에 드레스룸이 또 있어요. 어때요? 진짜 넉넉하죠? 근데 참고로 요거는 유상 옵션을 신청하셨기 때문에 이렇게 시스템 선반이 설치가 돼 있는 거예요. 유상 옵션 신청하신 분들은 이렇게 멋진 시스템 선반이 설치가 됩니다. 그리고 이 드레스룸 공간은 일반적인 34평형보다는 더 큰 거예요. 지금은 요만큼의 공간이 더 있는 겁니다. 30평형이 드레스룸이 이렇게 다 크진 않아요. 얘가 더 크게 나온 거예요. 그런데도 이 수납 공간이 부족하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안방 이 공간을 수납 공간으로 사용해 보세요. 여기에다가 붙박이장을 넣으면 딱 맞아 들어가겠죠? 자, 지금까지 회천 신도시 21블럭 30평을 살펴보았습니다. 잠깐만! 21블럭 전월세 놓으실 임대인분들은 이쪽으로 전화주세요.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